오늘은 오징어링 목살볶음을 할 거예요. 콩나물도 추가할게요. 재료를 준비할게요. 우선 콩나물을 삶을게요. 삶고 나서 콩나물을 찬물에 한번 헹굴게요. 그래야 더 아삭해요. 양념을 만들게요. 맛술을 넣고요. 고춧가루를 넣을게요. 청양고추를 넣을게요. 표고버섯 가루를 넣겠습니다. 마늘을 넣을게요. 설탕을 넣을게요. 고추장을 넣을게요. 이제 달궈진 팬에 파기름을 낼게요. 다음 고기를 넣고 양념에 볶을게요. 고기가 거의 익어갈 무렵에 오징어를 넣을게요. 양념을 더 추가합니다. 마지막에 삶아놓은 콩나물을 넣을게요. 양념을 좀 더 넣겠습니다. 끝으로 참기름과 깨를 넣을게요. 맛있게 드세요.